실제로 염불하는 방법은 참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방법으로는 간단하잖아요. 뭘 뭐 관세음보살을 하든지 나무아미타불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냥 부르는가 보다 이렇게 하지만 실제에 있어서는 굉장히 천양지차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송불, 그냥 소리만 내가지고 그냥 부르는 사람도 있고, 정말 에, 부처님을 관상해가지고 그분을 떠올리면서 진심을 다해서 불심을 향해서 이렇게 불심을 저격하는 아주 타겟을 정해가지고 확실하게 일심으로 하는 거하고 전혀 방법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죠. 제가 오늘 이렇게 권하고자 하는 내용은, 사람은 누구나 다 업장이라는 감정, 감정의 그 찌꺼기들이 덕지덕지 달라붙어가지고 진짜 우리 속에 있는 자성불, 우리의 불성, 부처의 성분을 알 수 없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그걸 씻어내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겠습니까? 아주 오로지 일심으로 염불을 하는 방법인데, 근데 그 방법도 좀 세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약하게 하는 경우도 있겠죠. 물론 계속 이어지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합니다. 그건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테고, 그러니까 강력하게 두 시간 하고 그냥 잊어버리고 그냥 있다가 또 교회 다니는 것처럼 어느 수요일 날 가서 또 한 번 하고 이런 스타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계속 도랑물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듯 계속 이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황-, 황농문 교수는 그렇게 말했잖아요. 몰입에서 slow thinking이다. 천천히 생각하는 것이다 이거야. 뭔가를 크게 고민하고 너무 깊이 용광로처럼 생각하다 보면 이게 뭐 탈이 나요. 상기병이 걸리고 어디 심하면요, 머리 뒤에서 피가 터지는 경우도 있고 이빨이 다 솟아서 죽기까지 합니다. 상기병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워요. 욕심을 가지고 뭔가를 추-, 너무나 추구하면. 그래서 slow thinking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옛 선사들은 그렇게 말했죠. 옛 사당, 아주 다 허물어진 그 사당에 있는 찬 향로처럼 그 누가 더 돌아보는 사람도 없고 관심도 없고 아무런 그 고요하잖아요. 그야말로 그 찬 향로는 그것처럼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선 하라는 뜻이잖아요. 그 대신 정말 강력하게 한 곳에 집중해라는 뜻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이 그 감정의 울분 같은 것이 잠재의식에 다 이 아래아식 또 말라식에 다 이렇게 축적이 돼 있는데, 그걸 씻어내는 방법은 찌꺼기를, 마음의 찌꺼기를 격렬하게 울면서 울분을 토하면서 가슴속에 쌓여든 독소를 배출하는 거죠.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했습니까?
염불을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마음, 아주 감사한 마음, 너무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부처님에게 감사하는 것이죠. 감사하면서 감동의 눈물 폭탄 염불을 하는 것이죠. 눈물이 나오도록, 감동의 눈물이 나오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증거는 내가 뭐, 어, 시큼한 김치를 생각하면 침이 저절로 고이듯이 내가 정말 그, 그 염불을 했다면 행복 호르몬이 펑펑 쏟아져 가지고 감동이 올, 올 정도로 이렇게 훈련을 하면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뭐든지 훈련하면 다 되잖아요. 이런 훈련법도 있습니다. 어, 개가 이제, 에, 어떤 개한테 계속 자극을 가하는 거야. 꼭 붙들어 매놓고. 그래, 그래서 처음에는 막 소리 지르고 막, 막, 막 저 울부짖고 막 그러다가 하도 자극이 많으니까 나중엔 그냥 그 원래 그렇게 전기 자극이 오고 찌르고 뭐 이러는가 보다 해가지고 학습된 무기력에 걸려요. 그걸 교육학에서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하거든요. 그냥 원래 그러려니 하고 그냥 자극이 와도 반응해야 되는데 안 해요. <laughs> 뭐 죽을라면 죽여라 뭐 이런 스타일로 나가거든요. 그걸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합니다. 사람도 학습된 무기력에 걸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세상 살다가 이러니까 에이, 더러운 놈의 세상 이러면서 그냥 원래 그러려니 하고 살거든요. 근데 이 정말 한번 음, 시, 이 업장을 씻어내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래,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을 동원해서 그런 이제 염불하는 법을 내가 직접 한번 적용해 봤어요. 정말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정말 감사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 자비심을 풀 가동을 해가지고 또 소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영혼이 내 속에 있는 자성불이 직접 부르는 염불을 하는 거예요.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내 자성불이 직접 염불을 하도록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주인공으로 하여금 직접 나무아미타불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 방법은 그 김영민이라는, 김영민이라는 작가가 쓴 웃음혁명이라는 책에 자세히 나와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저는 큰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 사람은 그걸 발견해가지고 하루 저녁에 몸무게가 뭐 팔 킬로그램인가 얼마가 빠지고 아무런 이상이 없는 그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 웃음, 영혼의 웃음을 웃었더니 그렇게 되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눈물이 펑펑 쏟아지고 뭐 그랬다 그러는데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 그래서 염불은 항상 연구해야 됩니다. 최상의 방법이 뭘까? 나에게 가장 맞는 방법은 또 뭘까? 나를 가장 감동시키는 건 무엇일까? 이걸 항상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자성미타를, 자성, 자성불, 자성미타를 향해서 활화산처럼 강력하고 용광로에 활활 타는 그런 불처럼 눈물 폭탄 염불을 하시라고 꼭 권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